어느 화창한 봄날입니다. 아주 따뜻한 봄날에 광장에 한 노인이 앉아 있습니다. 아주 남루한 복장이죠. 예. 그 옆에 푯말이 있습니다. 푯말엔 I'm blind, please help 라고 써 있습니다. I'm blind, please help. 저는 맹인입니다. 도와주세요. 네, 어, 구걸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아, 영 신통치가 않습니다. 예, 도와주는 사람이 이상하게 없어요. 예, 하지만 그래도 그냥 예, 앉아있을 뿐입니다. 근데 어, 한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구걸하는 노인을 보고 가만히 지켜보다가 그 옆에 있던 그 사인, 팻말 있죠. 예, 그 팻말을 이렇게 유심히 지켜보더니 그 팻말의 말을 수정을 하는 겁니다. 예, 팻말의 말을 딱 자기가 펜을 가지고 수정을 합니다. 네. 그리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웬일인가요? 네, 갑자기 어, 엄청나게 사람들이 적선을 하는 겁니다. 예, 계속 돈을 던져줘요. 할아버지 깜짝 놀란 거죠. 예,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뭔 일이지? 어? 갑자기 왜 이렇게 갑자기 사람들이 적선을 많이 하지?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막 그냥 돈을 주워 담고 있습니다. 네. 한참 후에 네, 다시 그 여인이 왔습니다. 네. 팻말에 글을 바꾼 여인이 왔습니다. 할아버지는 궁금할 거 아니에요. 예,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아, what did you do to my sign? What did you do to my sign? 내 팻말에다 무엇을 했나요? 네, 이렇게 하니까 그 여성분이 하는 말이 I wrote the same, but in different word. 예, 내가 똑같은 글을 썼는데요. 하지만 다른 말로 썼어요. Different word. 예, 같은 뜻인데요. 다른 말로 제가 고쳤을 뿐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I wrote the same, but in different word. 뭐라고 고쳤냐면요. 네. It's a beautiful day and I can see it. 예. It's a beautiful day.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아름다운 날입니다. 그런데 저는 I can't see it. 볼 수 없네요. 볼 수 없습니다. I can't see it. 네, 푯말을 이렇게 고쳤습니다. 이렇게 고쳐서 놨더니만 네, 엄청난 지금 적선이 들어온 거죠. 네. 말 하나 고쳤는데 결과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낸 겁니다.
네, 이게 굉장히 유명한 영상이었고요. 예, 결론을 한번 맺기로 하겠습니다. 결론은 change your world, change your world, 예, change your world. 너의 말을 바꿔, change your world. 예, 세상이 바뀐다. 당신의 말이 바뀌면 당신의 세상이 바뀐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공감되시나요? 예, 똑같은 말로 촌철활인, 촌철살인이 있습니다. 네, 우리 한자 말이죠. 예, 아주 작은 걸로 사람을 활인, 살릴 수도 있고, 아주 작은 말로, 작은 것으로 촌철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다. 네, 비일비재하죠. 네, 따뜻한 말 한마디로 정말 사람을 살릴 수 있고요. 비수 같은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일 수 있습니다. 네, 엄청난 괴로움을 줄 수도 있죠. 정말 말이 중요하다. 말이 정말 중요하다. 우리가 쓰는 말을 정말 아름답고 예쁜 말을 써서 사람들을 살리고 주변을 따뜻하게 하는 그런 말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라차차 화이팅 신바람 이박사였습니다.